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이 지금 주요 기업, 지금 실적으로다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지금 우리나라, 아시아권은 굉장히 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테이퍼링 연준에 대한 발언도 지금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테이퍼링 발표에 촉각 힘든 시간 될 듯. 그래서 일단 뭐 미국은 걱정 없습니다. 한번 눌렀다가 다시 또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게 기축통화국에 대한 위험이죠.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는 지금 뭐 돈을 찍어내는 국가이기 때문에 아무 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 만들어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다른 국가는 아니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 지금 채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수면 위로 올라오는데, 어제 또 국민의힘 토론회에서도 발언이 나왔었고, 앞으로 이 채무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또 감당해 나갈 것인지, 그래서 지금 일단은 걱정스러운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국가 채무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하고 돈을 벌어가지고 이걸 메꿀 것인지, 그러면서 위드 코로나, 이 정책적인 부분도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취업난, 그리고 앞으로 이 방역 대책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이게 돼야 이제 기업이 공장 돌리고 생산을 할 거 아닙니까? 요 대목들, 그리고 학교 등원 이슈, 등교. 그래서 지금 다 맞물려 있다. 지금 볼 수 있고요. 11월 2일에서 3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연다. 내일 모레 이번 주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연준이 1200억 달러 규모의 채권 매입 프로그램 중단, 테이퍼링 발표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대응하기 위해서 완화적 통화 정책을 정상 모드로 돌리는 첫 조치가 될 것이다. 그럼 어느 정도 충격이 올 수도 있고 반영이 됐다라고 할 수도 있고, 일단 이래 보이고요. 그리고 11월이나 12월부터 채권 매입을 150달러씩 줄여나갈 것이다. 연착륙, 서서히 줄여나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유동성이 시장에 유입이 됐고, 지금 분배되지 않은 재정 부양에 의한 유동성도 남아있다. 그래서 지금 인플레에 대한 우려도 내비치고 있고요. 앞으로 지금 이 실적 부분에 대한 부분들, 지금 빅테크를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영향권 안에 있다. 라는 대목. 그래서 이번 주 우리 증시에 굉장히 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요 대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일단은 지금 백신 치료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다가 지금 큰일 나겠다. 이태원 곳곳에서 노마스크 헬로윈 파티. 예, 그래서 어제 의사협회 또 안내드렸죠. 예, 그래서 지금 2만 명, 하루에 2만 명 넘어갈 것이다. 지금 이런 또 경고의 메시지가 나왔고, with 코로나 시행 앞둔 주말 헬로윈데이 대목 이태원. 예, 그래서 지금 카페마다 이런 문화가 형성이 됐어요. 우리 이제 12월 크리스마스 때 성탄 뭐 분위기 트리 만들고 이제 이런 게 있는데, 그 전달 지금 11월 10월에 헬로윈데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축제가 하나 더 생겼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한 뇌관이 될 수도 있다. 예, 그동안 지금 억눌렸던, 예, 지금 이걸 뭐 보복 유혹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이제 인파가 몰려가지고 지금 발 디딜 틈이 없다라는 부분이죠. 이 대목을 통해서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지금 확진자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되면 지금 영국처럼, 예, 4만 명, 5만 명까지 갈 수 있다는 부분이죠. 예, 밀집된 자리에 앉아서 <clears throat> 똑같이. 그리고 이게 방역 통제가 잘 되겠습니까? 지금 한다라고 하는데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고, 이거를 모든 것들을 다 CCTV로 감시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신규 확진 나흘째 2,000명대, 예, 추가 접종 적극 추진해야. 이걸 만든다고 해서 돌파 감염이 안 됩니까? 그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국면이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용산구 이태원, 예, 그리고 뭐 지금 신촌도 그렇고 대학로 등등해서 수도권 지역도 굉장히 또 몰리겠죠. 예, 그리고 이제 지난번 <clears throat> 강원도 호텔에서 오징어 게임 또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예, 지금 이 대목이 또 다시 이제 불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더맨, 해리포터, 블랙팬서 분장 뭐 이런 부분들도 나오고 있고, 앞으로 지금 이 밀집, 예, 행사에 대한 부분들, 예, 접종했던 부분들, 지금 요걸로 안심할 수가 없죠. 예, 지금 얀센에 대한 부분도 돌파 감염이 가장 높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또 단풍 축제에 대한 부분들, 또 지역 축제에 대한 부분들, 같이 맞물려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싱가포르 사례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고대 교수께서도 지금 3차, 4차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들도 끌어가야 된다. 그래서 식당, 카페 영업 제한이 풀려 24시간 영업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지금 이 정황만 보더라도 앞으로 굉장히 또 심각할 것이다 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목욕탕 헬스장 관련 백신 패스 필수, PCR 음성 호령 48시간 되는 날 자정, 예, 7일까지 계도, 실내 체육시설은 2주간. 그래서 일단 접종한 사람만 갈 수 있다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굉장히 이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들, 근데 지금 이에 대한 부분은 우리뿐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있는데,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은 백신을 왜 강조하냐, 강요하냐, 건강담보 못 받는데, 예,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또 국민에 대한 목소리가 더 크죠. 또 유럽도 그렇고, 미국 11개주 들고 일어났다. 그래서 아이오와 등 공화당 주지사 권력 남용 용납 못해 집단 반발. 지금 공화당에 대한 부분을 또 언급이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조 바이든 민주당 행정부에서 다 지금 맞아라. 그리고 안 맞으려면은 무급 휴가, 해고는 못 시키고, 너무 반발이 심하니까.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다 접종을 시키고 싶다라는 부분이죠. 근데 화이자에 대한 부분들 공포감이 크다 보니까 리제네론하고 일라이릴리를 뭐 지금 분기별로 4조씩 막 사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집에서 재택 치료에 대한 부분들, 또 진단키트 우리 것도 많이 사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EMA 승인이 나면은 지금 싸고 좋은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는 대목이에요. 유럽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매출에 대한 성장성 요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예, 물론 자국 거를 많이 사주긴 하겠지만은 지금 바이오시밀러 팔리는 거 보면은, 예, 우리나라 것도 안 팔릴 이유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흡입형 트라이링크 같은 경우는 지금 메신저 리보핵산도 하고 있고, 이날론 파마하고도 또 이제 흡입형 하고 있죠. 이제 미국 기업을 끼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흡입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미국에서 또 사주겠죠. 그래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그래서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은 아칸소, 알래스카, 미주리, 아이오와 지금 공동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하고요. 지금 이 명령 의무화는 권력 남용이고요. 용납할 수 없다. 안 맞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발 좀 백신 좀 맞아달라고 부스터샷. 지금 생중계로 바이든 대통령이 맞았죠. 하지만 요게 지금 쉽지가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에 대한 기대감, 지금 여기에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뭐 팔릴지 안 팔릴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머크가 또 얼마나 또 선전을 해주냐, 요것도 중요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머크가 모든 거를 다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또 중요하고, 바이오 업종은 이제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도 크다라는 부분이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적으로 가장 제일 저조합니다. 세계적으로. 그래서 지금 육아 휴직에 대한 부분들, 지금 굉장히 또 눈치도 보이고, 지금 뭐 공기업, 뭐 공무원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거의 힘들죠. 대기업이라든지. 이 대목인데 광주 같은 경우는, 예, 늘고 있다라는 부분이네요. 예, 그래서 장려 효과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난번도 해남 같은 경우도 돈을 좀 더 주고, 이런 대목인데 계속적으로 보육할 수 있는 부분들, 예, 지금 결혼, 임신, 출산, 보육, 집, 예, 이런 것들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냐? 축하금 100만원, 육아수당 2년 동안 20만원, 580만원 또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난임부부 시험비, 수술비에 대한 부분들, 지금 17회, 건강보험 적용 기준. 그래서 매년 4회까지 지원을 한다. 그래서 지금 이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많이 또 몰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동돌봄 서비스, 지금 이것도 긴급 아이 돌봄 센터. 사실 맞벌이는 지금 이 시대에 안 갈 수 없는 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맞벌이 안 하면은 애들도 못 키우고 노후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촘촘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타 시도에서도 배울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애를 낳게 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공산국가인 지금 중국도 북한도 애를 안 낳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도 저출산 초고령화로 인해서 바이오 업종은 커나갈 수밖에 없다. 읽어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바이오 업종에 대한 성장세, 기대가 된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제 재밌는 기사, 송아지 4만원어치로 투자한다. MZ세대 투자 조각의 꽃이다. 작년 주식 가상화폐 투자 맛본 뒤, 그래서 지금 소테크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축산 농가, 지금 소를 직접 할 수는 없지만은 이거를 이제 공동으로 돈을, 자금을 대가지고 이 팔고 이윤을 가져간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와인도 지분 투자, 고급 시계 저작권 영역까지 안전성 보증은 안 된다. 그래서 이런 흐름도 있는데 앞으로 지금 이 뱅카우 이런 부분들, 또 이제 빌딩 카사라고 이것도 투자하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투자하는 방식이 다변화돼 있다 라는 부분들, 이런 트렌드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